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이 지금 움찔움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 세종시 아파트의 상승률은요, 전국 일 등이었어요. 예, 상승률이 무려 삼십구 점 구일 퍼센트가 상승하였죠. 음, 실제적으로 본다면 사억 아파트가 팔억 되었고 오억 아파트가 십억 되었다는 거죠. 작년부터 이어져서 올 초까지 이만큼 이렇게 상승했다. 다만 이제 통계상으로 본다면 삼십구 점 구일 퍼센트 상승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러한 세종시 아파트가 말입니다. 올해 들어서는요, 일 점 구오 퍼센트가 하락하였다는 겁니다. 이것도 좀 그렇죠. <laughs> 그래요. 뭐 세종시 아파트 뭐 십육 주 동안 연속으로 하락했는데, 음, 올해 하락한 퍼센트율이 일 점 구오 퍼센트, 왠지 모르게, 어, 조금밖에 하락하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든다는 얘기죠. 다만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세종시 아파트 그나마 다행이었다. 그런데 올해 초 이후부터 해서 떨어지니까 올 초 상승분까지 다 까먹고 지금 와서는 일 점 구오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작년 같은 경우 삼십구 점 구일에서 올해 일 점 구오로 마이너스 하락을 기록했다는 거, 아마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공급에는 장사 없다. 세종시 아파트값 하락세가 가속하고 있다라는 이러한 뉴스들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대구 부동산 또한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죠. 전국적으로 미분양 아파트는요, 만 삼천팔백사십이 호 가구라는 겁니다. 미분양 아파트가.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미분양 아파트가 가면 갈수록 줄어들고 있죠. 어, 그런데 대구의 미분양 아파트는요, 올해 삼월 달에는 백오십삼 건에서 구월 달에는 이천구십삼 건으로 이렇게 대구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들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한국부동산원의 자료에 의하면요, 대구 아파트 가격 주간 변동률인데요, 유월 달에는 영 점 일팔, 칠월 달에는 영 점 영구, 팔월 달에는 영 점 영칠, 구월 달에는 영 점 영삼, 시월 달에는 영 점 영일, 십일월 달에는 영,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영. <laughs> 네, 이제 상승률이 없다. 어떻게 보면 상승률이 이 정도로 이렇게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락했고 십일월 달에는 영이라는 거죠. 아마 뭐 다음 주쯤 돼서 나오는 한국부동산원의 아, 이런 가격을 보면, 주간 변동 보면 대구 지역도 세종시와 더불어서 하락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처럼 대구와 세종 아파트 가격이 맥을 추지 못하는 이유, 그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러한 이유를 뭐 간단히 다섯 가지 폭탄으로 정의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어, 또 그래요. 대구, 세종에 또 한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부동산의 흐름이 지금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 따라서 어, 앞으로 다가올 부동산의 폭탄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하자는 거죠. 첫 번째로 본다면 행정수도 풍선 효과의 가수요가 소멸했다는 거죠. 그렇죠. 세종시 같은 경우 행정수도, 행정수도로 인해서 작년에 급등을 했죠. 그 다음에 대구광역시 뭐 풍선효과, 서울 수도권에 계속 묶이니까 이러한 풍선효과에 의해서 대구광역시 쪽으로 돈들이 많이 몰려왔고, 따라서 대구 쪽 얼마나 가파르게 상승했나요? 그동안. 그렇죠. 그러니 이제는 행정수도 이슈와 또한 풍선효과의 이슈가 사라지는 시기다. 소멸해가고 있다. 따라서 뒤이어서 오는 가수요들이 없어지고 있다. 그러하니 아파트 가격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상승률도 다 까먹고 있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겠죠. 두 번째로 본다면 선투자자들은 팔고 나가고 있는 시점이다. 미리 뭐 대구 같은 경우에는 뭐 이천십사 년도 십오 년도부터 발동 걸렸지 않습니까 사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까지 뭐 가파르게 상승했죠. 그러니 선투자자들, 뭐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천십사, 십오, 십육 년도에 들어간 사람들 이제 먹을 거 다 먹고 <laughs> 그렇잖아요. 예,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나갈 때가 됐다. 음, 이렇게 해서 나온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또 앞으로 나갈 준비를 하는 사람들도 증가되고 있다는 거죠. 아무튼 대구 쪽에서 이득 보는 사람들 지금 뭐 많이들 빠져나갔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재미없다는 얘기고요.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작년에 투자한 사람들, 예를 들어서 작년 칠월달, 팔월달에 투자한 사람들은 지금 팔고 나간 상태가 아니겠죠. 세종시 지역은 지금 묶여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나마 다행이죠. 뭐 작년 칠월달, 팔월달 산 사람들은 지금 가격에 비하면 많이 올랐으니까 버틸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하지만 세종시 아파트는 내년도, 어, 팔월달, 구월달 되면 매물이 급격하게 늘 수 있다는 거예요. 매물이 증가된다? 뭐 그렇다면 가격은 지금보다 더 재미가 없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세 번째 원인으로 본다면 대구 입주 물량의 증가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올해 만 사천여 가구가, 아, 입주를 하는 거고, 이천이십이 년도 내년도에는 만 사천여 가구가 또 입주를 해요. 여기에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무려 삼만 이천여 가구가 뭐한다? 입주를 한다는 거예요.
대구 지역을 놓고 볼 때 일 년에 입주 물량은 가장 평균적으로 만천 가구죠. 만천 가구 미만이면 입주 물량이 부족하다. 그리고 만천 가구 이상이면 입주 물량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대구 같은 경우에는 올해부터 내년 이 정도로 만 사천여 가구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만 이천여 가구. 제가 보기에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대구 지역 부동산 더 지금보다 더 재미가 없을 가능성이 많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니 대구 쪽 아파트 가격 지금 상승률을 지금 다 까먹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네 번째로 본다면, 어, 금리 인상, 대출 규제 이 부분도 장난 아니죠. 어, 내 뒤에 이어서 아파트를 사줄 사람이 은행 대출을 이용해서 사줘야 하는데 이제 은행 대출 자체가 힘들어졌고요. 대출을 받더라도 이자가 부담된다는 거예요. 지금 뭐 언론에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금리가 기존금리는 영 점 이오밖에 올라가지 않았는데 실질적인 대출금리는 일 퍼센트씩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거 문제라는 거예요. 은근 부담이 된다는 거예요. 저금리 시대에 살다가 이제 금리가 살짝 올라만 가도 부담이 이 정도로 커졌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제는요, 쉽사리 대출받아서 집 사기가 힘들어졌다는 거예요. 실수요자도 힘들어지고 가수요자는 더 힘들어졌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분양권 아파트, 분양을 받더라도 대출이 안 돼. <laughs> 돈은 없어. 그러니 대구 지역의 미분양이 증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다면요, 이제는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심리라는 거죠. 앞으로 뭐 계속 오른다. 어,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거야. 지금처럼 오를 거야. 우리 그동안 부동산 경기 얼마나 재밌었어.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거야. 이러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 뭐를? 아파트를. 또 서울에 안에서 빌라를 사. 왜냐? 계속 오른다. 또 오를 것 같은 확신이 있으면 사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제는 심리가 묘하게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심리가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케이비국민은행의 심리지수가 이처럼 하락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러하니 대구, 세종 아파트들은 앞으로도 재미가 그다지 없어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뭐 대구와 세종에 한해서 어, 재미가 없다 이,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전반적인 가파르게 많이 상승한 지역, 특히 뭐 서울이나 특히 수도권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집값에 대해서 생각할 때는요, 이 다섯 가지 폭탄, 이런 폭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첫째, 가수요.
외지인들이 많이 샀나 안 샀나? 두 번째, 입주 물량. 이 지역의 입주 물량이 어떻게 되는지, 언제 입주 물량이 많은지 이 부분 확인하셔야 된다는 얘기고, 선투자자들의 물량 털기, 흔히 말해서 뭐 세력이라고 합시다. 세력들이 이제 수익 창출 떠나자 라고 할 때 물량이 쏟아집니다. 그때 물량 털기는 언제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측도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금융규제, 뭐 이거 한번 다 아시지 않습니까? 뭐 금리 인상과 대출 제한, 이러한 부분 또한 심리지수에 대한 하락, 이제 사두면 오른다라는 이러한 심리가 서서히 축소되고 있는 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좀 조사를 하시고 또한 염두에 두고 움직이시라는 거예요. 무조건 떨어진다, 무조건 폭락한다가 아니라, 또 무조건 오른다가 아니라, 이제는 이런 부분까지도 세세히 살펴보시면서 움직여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